백영재님이 아주 잘 해주셔가지고 어, 저는 더 짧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디모데전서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가 언제 쓰여졌는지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습니까? 이 시간대가 우리 머릿속에 있으면 전체 맥락을 이해하는 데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사도행전이 끝난 다음에 이어지는 일입니다. 사도행전이 끝나고 어, 이제 어, 바울이 로마 감옥에 일 차로 투옥이 됩니다. 투옥이 된 다음에 어, 육십삼 년경에 풀려나게 됩니다. 이 년 정도 투옥됐다가 풀려나서 이제 어, 이 에베소에서 이, 이 디모데를 만납니다. 디모데를 만나. 그 전에 이제 디모데가 빌립보 교회에다 파송됐다가 돌아오죠. 그게 이제 빌립보서 나와 있는데, 그 이제 에베소서에서 같이 에베소 교회에서 같이 있다가 어, 아마 급하게 이 어, 마게도냐 쪽 빌립보 쪽으로 바울이 갈 일이 있었나 봐요. 육십사 년쯤에 떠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디모데가 거기 남겨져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그쪽에서의 장로는 아니고요, 순회 메신저라고 불리울까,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 파송 뭐라 그럴까요? 어, 순회 사역자 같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임무는 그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아, 이 교회를 잘 잘못된 거짓 교사들을 잠재우고 아, 교회를 잘 감독해라, 이런 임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왜 쓰여졌냐면은 디모데를 빨리 만나서 바울이 또 도와주고 싶은데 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아, 편지를 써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지내야 되는가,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가르쳐줘야 되고 또 이에 따르는 기도가 필요하고, 그리고 또 이 참 아름다운 일꾼과 성도 간의 좋은 관계는 어떤 것인가를 일목요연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육십사 년 한 여름경에 쓴 편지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이 중심 구절이라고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그릇된 가르침에 대한 경고를 하면서 지역교회 안에 주님과의 관계, 그리고 성도 간의 관계가 어때야 되는지를 디모데에게 알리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근데 목회서신서라고 저희들이 불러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십팔 세기 초부터 그렇게 목회서신서라고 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만 목회자를 위한 서신은 아닙니다. 이 성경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너희가 너희에게 이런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에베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이것을 배우기를 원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목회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책이고 모두에게 필요한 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삼십 대 중반의 이 디모데, 굉장히 소심하고 허약한 체질이었고, 그러나 이 차 전도 여행 이후에는 계속 아, 바울과 함께 다닌 걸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에 쓰여진 골로새서, 빌립보서, 뭐 빌레몬서 이런 데도 일 장 일 절에 보면 바울과 함께 있는 걸로 묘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끝까지 바울과 함께 했던, 신뢰하고 의지했던 관계입니다. 그, 어, 정투, 이 디모데서를 관통하는 개념은 어, 믿음이 무너졌다, 배교의 시대가 온다, 파선한다, 떠난다, 배반한다, 저버리다, 떠나다, 벗어났다, 이런 말이 반복돼서 나옵니다. 이미 그때부터 배교가 시작이 됐고요. 지금 시대는 더할 나위가 없겠죠. 그리고 바른 교훈, 건강한 교훈의 중요성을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한 양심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양심이 화인을 맞게 되면 믿음의 파선이 옵니다. 양심이 화인 맞지 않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죠. 경건한 삶과 경건한 아, 모양이 어떤 것인가를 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장에는 이제 기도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일 장에는 가르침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왔습니다. 가르침과 기도는 균형이 잡혀야 됩니다. 가르침만 너무 많으면 아, 너무 어, 뭐라 그럴까요? 온기가 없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기도만 많이 하면요, 그냥 열성만 있고 지식이 없는, 뜨겁기만 한 알맹이가 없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균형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라는 말이 세 번 연거푸 나오는데, 임금과 높은 지위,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악한 왕이든 선한 왕이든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모든 걸 다스립니다. 그래서 그 왕을 하나님이 다스리도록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은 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라. 모든 사람이 두 번째 나오는데 여기 하나님의 마음, 이 책의 심장 같은 부분이 녹여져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고 계시고요. 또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 육 절이 매우 중요한데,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하기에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제가 앞부분을 하는 얘기는 이 나중에 그 남자와 여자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핵심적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 이거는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거는 구약을 요약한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다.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하나님 앞에 화해를 시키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이 예수님이 드디어 신약에 나, 나타나 드러났고 구원의 근거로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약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한 절에 오 절에 구약과 신약의 핵심이 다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라. 그 핵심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사람들을 위해서 대속물로 내어주셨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에 바울이 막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있어요. 그 기약이 이르러 하나님이 때가 돼서 이 구원의 확실함을 보여주기 위한 증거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대속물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 사도 세움받았고요, 믿음과 진리 안에 스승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를 위하여, 이 증거를 위하여, 원어적으로 보면 이 증거를 위해서, 이게 너무 놀랍기 때문에 내가 전파하는 자가 됐고요, 사도가 되었고요, 또 이방인의 교사가 됐습니다. 바울을 부르신 이 부르심의 배경, 바울을 뜨겁게 하는 이 동기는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를 모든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팔 절로 넘어가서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은 이렇게 놀라운 일이 있어서 나도 부르심을 받고 주님을 위해 정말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일을 가지고 그러므로 남자와 여자도 기도해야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났으니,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으니 모든 사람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함께 기도합시다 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각처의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건 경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낮아진 모습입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해야 되는데, 분노라는 것은, 기도는요, 또 하나님과 소통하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 가운데 있을 때만 가능한 겁니다. 우리 백영재님도 잘 말씀해 주셨는데 분노가 자리 잡을 수가 없습니다. 다툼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의심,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기면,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면 내 주장이 강해집니다.
하나님의 하실 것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안 보이시는 공간에서 일하실 부분이 많습니다. 그 공간을 우리는 인정해 드려야 돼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관여해서 주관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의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주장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낮아져서 함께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맡기라는 것이죠. 거룩한 손이라는 것은 또 거룩한 삶을 의미합니다. 손에, 손으로 많은 걸 하지 않습니까? 모든 나쁜 짓은 손으로 할 수 있습니다. 손을 핀다는 것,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내밀 수 있다는 것은 내가 거룩한 삶으로 살고 있습니다라는 그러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이와 같이 기도가 필요한데 저희들의 삶, 삶을 드리는 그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자들에 대해서 쭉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이 구절에 뭘로요? 단정하게 옷 입고 소박과 정절로 자기를 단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오직 선행으로 단정하기를 원하노라. 여기서도 이 하기를 원하노라의 앞에 들어가는 말은 단장입니다. 단장하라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그런 우리가 볼 때 정말 아 이게 합당하다라고 할 수 있는 이 선행으로 단장을 하라고 합니다. 이게 여전히 경외하는 자들한테 마땅한 것이죠. 이와 같이라고 구절에 되어 있는데 이와 같이 기도하라. 기도하면서 그들이 보여야 될 이러한 모습은 어떤 것이냐, 어떤 선행이냐라고 했을 때 쭉 이제 설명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선행에 대해서 십일, 십이 절에 조용히 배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공적 집회에서의 잠잠한, 십이 절에 자녀 교육이라든가 여인의 교육도 가능하다고 말씀하셨고요. 주관하지 말라고 합니다. 가정이나 교회에서 주관하지 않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요? 십이, 십삼 절에 그 배경이, 십삼, 십사 절에 배경이 나오죠. 아, 질서가 질서대로 지어졌는데 먼저 지어지고 하와가 후에 지었지만 이거는 하와가 그렇다고 열등한 존재는 아닙니다. 남자의 갈비뼈, 동등한 위치에서 뽑았습니다. 그리고 돕는 배필이라고 말하는데 이 말은 성령을 말할 때 헬퍼, 돕는 배필이란 말로 쓰여집니다. 굉장히 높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돕는 자가 사실은 더 능력이 있어요. 도움을 받는 자보다. 그렇지 않습니까? 엄마가 자녀를 돕습니다. 엄마가 훨씬 더 풍요합니다. 이와 같이 여성들에게는 굉장한 잠재력이 주어져 있습니다. 결코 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여자가 수건을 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남자와 여자 모든 피조물은 영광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냅니다 라고 하는 이 놀라운 행위도 이 여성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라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단이 여인을 통해서 죄의 발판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여자들이 이러한 아, 진리에서 떠나는 일에 좀 빠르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단들 중에 여자가 머리가 되어 있는 이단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뭐 수사 특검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통일교회도 지금의 교주는 여자입니다. 그런 것처럼 많은 이단의 여자들이 교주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애가 훨씬 더 이런 데서 빠지기 쉬운 모습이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관하거나 가르치지 말고 순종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한 가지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아, 시간이 없어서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혹시 시간 있으면 말씀을 드릴게요. 아담의 역할이었는데 이 부분은 좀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기도, 주님 안의 선행으로 모든 사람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만으로도 안 되고요. 말씀만으로도 안 됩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정말 그 사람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지, 사랑이 있는지, 따뜻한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고 주님께 가까이 나오게 됩니다. 주님과 관계가 좋다면서 성도들과 관계가 안 좋고 성도들에 대한 태도가 안 좋은데 그런 가운데 외부인이 왔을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거룩하고 정말 경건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의 관계도 매우 좋아야 됩니다. 가서 쉴 수 있고 따뜻해야 됩니다. 이런 역할에 있어서 여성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 것을 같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제 십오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어? 행위로 구원을 얻나? 이 부분은 난해의 구절입니다. 여러 해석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엠마오라든가 교회 모임 쪽에서 나온 이런 책자를 바탕으로 이 부분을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여자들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 가장 영광이 되는 모습은 어떤 것인가? 그것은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어떤 분은 이 부분을 처녀 강림으로 이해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해석을 할 때 여성의 중요한 역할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 구절이다, 이렇게 표현도 했는데 저는 그렇게 이해는 하지는 않고요. 이 정숙함으로라고 했을 때는 이 정숙함이라는 것은요, 결국 이 사랑과 거룩함이 깃들어져 있는 삶입니다. 그런 삶으로 결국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것.
그렇게 했을 때 자매님들이 위에서 배웠던 이런 교훈을 통해서 가르치, 누구를 가르치거나 주관하지 않고 정말 선행으로서 몸을 단장하고 내장을 하고 거룩함과 이런 것으로 내장을 하고 정말 남편을 섬기고 사람들을 섬기고 따뜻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그 사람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서 생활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할 경우에 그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상급이라고 하는 것은요, 가정의 역할입니다. 가정의 역할입니다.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은 자녀를 낳아서 기르고, 기르되 그냥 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사람으로 성장해서 가정을, 교회를, 사회를 바꾸는 사람으로 키워나가는 일이 엄마에게 있어서, 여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영광을 돌리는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죠? 그렇게 생각하면요. 아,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 여성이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창조 질서가 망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성을 돕는 배필로 주셔서 남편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번성하는 일을 돕게 했습니다. 바꿔 말하면 구약의 여성은 남편을 잘 일꾼으로 세우는 겁니다. 가정뿐만 아니라 이 전 이 지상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으로 도우라. 이게 죄가 들어오기 전에 여성의 역할이었습니다. 근데 죄가 들어옴으로써 서로를 주관하려고 하는, 서로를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관계가 돼서 이 머리를 머리로 제대로 서포트하는 일을 못하게 됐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구원받는 그 순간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하나님이 세우신 온전한 질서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 교회가 그렇고요. 저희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주님의 질서로 돌아와서 주님이 여성에게 가장 바랬던 일을 다시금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남편을 일꾼으로, 교회의 일꾼이요, 또한 사회의 일꾼이요, 아주 든든한 나라에 또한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작은 의미로는 일단은 이 교회, 가정의 일꾼이요, 제사장으로서 세워가는 일입니다. 이게 자매님들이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입니다. 남편을 존중하지 않는 가정의 자녀가 올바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남편을 정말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질서가 무엇이고 권위가 무엇이고 안정된 양육 환경이 무엇 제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부관계는 너무 중요합니다. 자매님들 그냥 쉽게 형제님들에 대해서 쉽게 말씀하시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자녀 앞에서는 잘못했더라도 그런 얘기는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맨날 듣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은근히 또 잘 나가다가 마지막에 한번 걸고, 예, 이쪽을 못 보겠네요. 예. 어, 남편을 잘 세워야 됩니다. 아, 남편을 잘 세울 뿐만 아니라 이 자녀들을 하나님 안에서 가르치는 겁니다. 자녀 교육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런 어, 지금 또 자매님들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삼십 대 디모데반에서 이렇게 같이 교제해서 큰 유익이 있다고 하는데, 아, 배우려고 하면 배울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합니다. 자녀 교육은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인이 자녀를 양육할 때 죄의 형벌에서 벗어나고 벗어나게 하고요. 그 아이들에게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이 됩니다. 유대인도 엄마가 유대인일 땐 유대인이라고 하고 남, 아빠만 유대인이면 유대인이라고 하잖아요. 엄마의 역할이 그렇게 큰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키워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성에게 칭찬과 아, 이 참 아름다운 본이야라고 하는 그러한 권위가 주어지게 됩니다. 여성들이 얻는 권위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서번트 리더도 섬길 때 그 섬김이 고마워서 사람들이 따라줌으로 권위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엄마들의 권위는 이런 데서 나온 겁니다. 올바른 자녀 양육에서 권위가 나오고 올바른 남편과의 관계에서 권위가 나오게 됩니다. 예, 어, 여인은 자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을 볼 때 참 기쁨과 구원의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이 주는 평안을 누린다. 그러니까 굳이 말하면 성화에 대한 구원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진정한 구원이 어떤 것인지 구원이 주는 기쁨을 여성들이 넉넉하게 누리게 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 기도와 주님 안에서의 선행, 그 극치는 가정에서의 역할에서 나옵니다. 아내들의 역할입니다. 엄마들의 역할입니다. 자녀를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키우고 남편을 문 위에 앉히는, 성문 위에 앉히는 사역이야말로 여성에게 주어진 최고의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이런 분들이 저희 교회 안에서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혼, 영혼을 구원코자 하기 하는 그런 마음으로 바울이 끝까지 달려갔잖아요. 앞에 잡을 것을 잡으러 뛰어가는 바울처럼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세워서 영혼이 많이 구원받아서 이 마지막 때 많은 영혼들이 북부교회에 더해지고 함께 이 놀라운 천상의 삶을 살다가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를 찾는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 디모데 전서를 통해서 저희들의 필요한 것들을 말씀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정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이제 명확하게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대속물로 주심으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이 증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변화가 됐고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도 정말 진정 다툼과 분노 없이 형제님들은 공식, 공적인 기도나 혼자 있을 때나 기도하게 하시고, 자매님들은 이 기도와 함께 선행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높이게 하시고, 가정에서 놀랍게 이 가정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영광 주님께 돌리고 주님이 기뻐 이런 가정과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 때 쓰임받는 서울 북부교회 되기를 원하오며 감사드려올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